안녕하세요. 이번 일주일 동안 여러분과 함께 주님의 말씀을 나누게 될 김우혁 목사입니다. 이번 일주일 동안 저희가 내부의 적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육과의 말씀을 매일 아침 나누게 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저와 또 여러분과 함께 하셔서 우리 모두에게 축복된 일주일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룩하신 주님, 저희들에게 귀한 은혜를 주시고 축복을 허락해 주셔서 일주일 동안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사랑과 은혜와 역사하심을 나눌 수 있도록 저희들을 축복하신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일주일 동안 성령으로 같이 하시고 이 말씀들을 통해 주님의 뜻을 더욱 분명하게 아는 귀한 일주일이 되게 하시기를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기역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여기 주님께서는 우리의 외면뿐 아니라 우리의 내면과 우리의 중심을 살피신다고 하는 사실을 기역절 말씀을 통해서 저희에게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한 회사에 이제 회사원들이 아침 일찍 이렇게 출근을 했는데요. 회사에 들어가 보니까, 사무실에 들어가 보니까 사무실에 도둑이 들었었는지 그 안에는 모든 서류들이 막 여기저기 너저분하게 이렇게 널려 있고요. 서랍들이 열려 있고 그리고 엉망이 된 상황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 일이 매일 반복되는 거예요. 거의 일주일 동안 매일 밤마다, 아니 그러니까 아침마다 사무실에 가보면 사무실이 엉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모여서 회의를 하고 CCTV를 살피고 여러 가지 조사를 한 결과 그것은 도둑이 들어서 그랬던 것이 아니고요. 경비로 일하시는 분께서 키우시는 고양이가 있었는데 그 고양이가 밤마다 어떤 구멍을 통해서 사무실에 들어와서 사무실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엉망으로 만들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때 부장님께서 이 사실을 아시고 난 다음에 내가 정말 지금까지 일을 하면서 처음 본 가장 귀여운 내부의 적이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하셨습니다. 때때로 우리가 어떤 일이 잘 안 될 때, 어떤 일이 그르쳐질 때 잘 살펴보면 결국은 그 원인이 내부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될 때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호수아 7장부터 있는 말씀을 읽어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했던 처절한 패배의 원인이 그 내부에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는 장면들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일요일 소지의 제목이 언약 위반인데요. 이러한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7장을 읽어보라. 이스라엘이 아이 사람들에게 패한 두 가지 주요 원인은 무엇이었는가? 아이라고 하는 작은 성이 있었는데요. 여리고성처럼 큰 성도 큰 승리를 거두면서 그 성을 점령할 수가 있었는데 이상하게도 이 작은 성 아이성을 점령하지 못하고 결국은 패배하고 돌아오게 됩니다. 그렇다면 그 원인이 뭘까요? 이 질문에 있는 것처럼 두 가지 정도의 원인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여호수아 7장 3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호수아에게로 돌아와 그에게 이르되 백성을 다 올라가게 하지 말고 2, 3천 명만 올라가서 아이를 치게 하소서. 그들은 소수이니 모든 백성을 그리로 보내어 수고롭게 하지 마소서 하므로. 여러분은 여기서 어떤 치명적인 실수를 발견하게 되시나요? 저는 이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치명적인 오해를 보게 됩니다. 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이 전쟁을 할 때 승리하는가 승리하지 못하는가가 그들의 수효나 그 숫자나 혹은 그들의 능력에 있다고 하는 오해를 하는 것 같습니다. 여리고성은 큰 성이니까 많은 사람이 필요하고 아이성은 작은 성이니까 적은 사람이 필요하고, 그것은 무슨 뜻인가요? 결국 이 전쟁의 성패가 자신들에게 달렸다고 하는 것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사실 숫자가 많은가 적은가 이런 것들은 전혀 연관이 없다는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여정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싸우셨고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떠함에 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달렸다고 하는 사실을 이해하지 못하고 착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아이성이 작으니까 조금만 올라가죠. 어쩌면 우리는 이 글을 보면서, 이 말씀을 보면서 적게 올라가서 졌나 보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숫자의 많고 적음의 문제가 아니라 숫자의 많고 적음이 성패의 요인이라고 생각하는 바로 그 생각에 치명적인 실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이기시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보실 때 이것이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면 되지 않는 것이죠. 매우 치명적인 실수를 했습니다. 그런데 더욱 치명적인 것은 1절에 있는 말씀처럼 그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정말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한 사람의 죄가 있었던 것입니다. 7장 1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이는 유다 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시니라. 그러니까 이 말씀에 따르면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큰 참패의 두 가지 원인 중 하나는 그 가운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놔두고 물건을 취하지 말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간이라고 하는 사람이 물건을 취한 데서 온 그의 죄의 결과였다는 사실이 더욱 놀라운 것이었습니다. 사실 우리가 살다 보면 한 사람의 선택과 한 사람의 영향력이 얼마나 큰가 하는 것을 알 때가 있습니다. 1988년 미국에서 스쿨버스에 많은 학생들을 태우고 이제 여행을 가고 있었는데요. 안타깝게도 마주오는 트럭이 중앙선을 넘어서 그 고속으로 달려오는 그 트럭이 이 스쿨버스와 정면 충돌을 하면서 그 안에 타고 있던 학생 중 27명이 즉사하게 됩니다. 생각해보면 이것은 안타깝고 또 놀랍게도 한 사람의 한순간의 선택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이 트럭 운전사는 술을 많이 마셨지만 운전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운전을 하기로 선택합니다. 이 트럭 운전사의 한 번의 선택이 결국 이 수많은 생명을 앗아간 엄청난 비극을 낳은 것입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저희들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나라고 하는 한 사람의 선택이 수많은 사람들의 운명을 좌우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 지금 이 한 사람의 선택이 이 수많은 학생들의 목숨을 앗아갔던 것처럼 아간이라고 하는 한 사람의 선택이 이스라엘 백성 전체의 패배를 야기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이 아간의 범죄의 본질을 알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 여호수아 7장 11절에서 아간의 범죄를 이렇게 여러 가지로 나열하십니다. 11절입니다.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 가운데 두었느니라. 여기 보시면 아간이 물건을 이제 취한 그 한 행동은 단순히 한 가지 범죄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다시 말하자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한 가지 선택을 할 때, 어떤 한 가지 행동을 할 때 그 안에는 단순히 한 가지 의미만 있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의미들이 그 가운데 숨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선택, 우리가 하는 한 번의 행동은 나와 내 주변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여러 가지 의미가 되는 것이고 수많은 사람들의 삶에 지대한 영향을 끼친다고 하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여기 11절에서 아간이라고 하지 않으시고 이스라엘이라고 했습니다. 결국 이 아간이라고 하는 한 사람의 죄는 그가 속한 집단의 운명에 영향을 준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속한 그 집단, 우리의 가족, 우리의 교회, 우리의 이웃, 우리가 속한 어떤 단체와 집단에 끼치는 나 한 사람의 영향력은 우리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크다는 사실을 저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은 하나님과 그들 사이의 언약에 기초하여 이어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아간의 범죄는 결국 이스라엘과 하나님 사이에 있었던 그 서로 간의 신뢰, 언약을 어긴 엄청난 죄가 되는 것이죠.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단순히 아간이 물건을 가지고 왔다라고 하는 의미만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그것을 가지고 오지 말라고 하셨을 때는 그 물건들은 하나님께 바쳐진 것이다라는 의미였습니다. 그런데 아간은 결국 하나님께 바쳐진 물건을 개인적으로 취하는 범죄를 한 것이죠. 그리고 너무나 또 분명한 것은 그것은 도둑질이었습니다. 자신의 것이 아닌 것을 취하는 도둑질이었고, 그리고 도둑질을 하기 위해서는 사람들을 속여야 했고요. 그것을 그들의 물건들 가운데 두었느니라. 결국 그 물건을 가지고 와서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둠으로 두지 말아야 할 물건을 둔 것이죠.
이렇게 따져보니까 아간의 죄가 한 가지 죄가 아니라 굉장히 많은 죄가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을 저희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는 살면서 선택을 하고 살게 되죠. 아마 여러분도 오늘 하루 동안 또 여러 가지 선택을 하시게 될 텐데요. 여러분이 하시는 그 한 가지 선택은 단순히 여러분 한 사람의 선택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는 선택은 나만의 선택이 아니라 내가 속한 가족의 선택이고 내가 속한 교회의 선택이고 내가 속한 공동체의 선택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 내가 하는 이 한 가지 선택에 따라서 나의 자녀의 운명이 바뀌고 나의 아내의 운명이 바뀌고 내 이웃의 운명이 바뀌고 때로는 내 교회의 운명이 바뀌기도 하죠. 한 사람의 선택, 그것은 우리들에게 엄청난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하는 선택, 그 선택이 온전히 수많은 사람에게 그리고 여러분 자신에게 축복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조지 뮬러라고 하는 목사님 얘기 여러 번 들으셨죠? 이 조지 뮬러는 참으로 유명한 목사님이시기도 하고 수많은 사람들을 먹이고 입히고 운명을 바꾸신 분입니다. 추산하기는 조지 뮬러 목사님의 삶을 통해서 영향을 받아 생애가 변화된 사람이 10만 명 이상이 된다고 추산하고 있습니다. 조지 뮬러 목사님은 그러나 사실 젊은 시절에 도둑질하고 거짓말하고 수많은 사람들을 어렵게 하는 그런 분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말씀을 통하여 그의 마음 가운데 놀라운 마음의 변화가 찾아왔을 때 조지 뮬러 목사님은 선택하셔야 했습니다. 주님을 따르고 그의 삶을 청산하고 이제 새로운 삶으로 자신의 발을 내디딜 것인가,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인가 망설임의 순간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 목사님께서 그 한 번, 그 순간에 우리 주님을 선택합니다. 그런데 이 한 분의 선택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죠. 조지 뮬러 목사님은 5만 번 기도의 응답을 받으신 분으로 유명한데요. 이분께서는 자신의 이 한 번의 선택을 통해서 수많은 고아들을 먹이시고 입히시고 그들의 생명을 살리셨습니다. 이 목사님의 이 선택은 본인의 생명뿐 아니라 수많은 고아들, 이 목사님이 아니었으면 어쩌면 굶어서 죽었을 수도 있는 고아들, 그리고 결국 영원한 생명을 얻지 못하고 멸망에 갈 수밖에 없었을 수많은 사람들의 운명을 바꾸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동안 사시면서 선택을 하실 때마다 내가 이 선택을 할 때 이 선택의 의미는 무엇일까? 한번 오늘은 특별히 하루 동안 내가 하는 선택이 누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이것이 다른 사람의 영원한 운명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시면서 하루를 보내보시면 어떨까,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우리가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또 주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을 경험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은 한 사람의 선택 때문이었습니다. 바로 그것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선택이죠. 역시 온 인류의 운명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의 선택에 의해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결국 죄로 말미암아 멸망할 수밖에 없는 이 인류가 사는 이 지구, 이 세상, 이 세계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류를 위하여 자신의 목숨을 내어놓기로 선택하신 그 한 번의 선택에 따라 이 모든 세계의 운명이 바뀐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오늘 저희에게 하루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하루 동안 우리가 선택할 수 있게 하셨고, 우리가 하는 오늘의 선택은 또다시 수많은 사람들의 운명에 영향을 끼칠 것입니다. 오늘 하루 동안 여러분의 선택을 통해서 여러분과 또 여러분 주변에 있는 많은 분의 삶에 귀한 축복이 많은 그런 하루가 되기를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고 오늘 말씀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룩하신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는 한 번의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동안 하시게 될 모든 선택 위에 축복하시고, 한 사람의 선택이 많은 사람들의 운명을 정말 구렁텅이로 몰아넣기도 하고 때로는 그들을 저 영원한 하늘로 인도하기도 한다는 사실을 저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오늘 하루 동안 하는 저희의 매번의 선택을 오직 우리 주님께서 붙잡으시고 오직 주님께서 인도하셔서 모두에게 축복된 선택의 연속이 되도록 도와주시기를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